Yeah, yeah. Uh, help me sing. Oh, uh. See, funny thing about love is you never really know when it's coming, but you better believe.
안녕하세요, 우리의캠핑입니다. 오늘은 크레모아 신제품, 일산 캠핑페어에서 공개했던 신제품인데 크레모아 에어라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하시는 것 같고, 아직 온라인에서는 그 공개만 되어 있고 판매를 안 했거든요. 그래서 캠핑페어에서만 미리 그 판매를 했던 제품이고, 처음에 봤을 땐 이렇게 저는 에어류 펌프류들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서 이게 사실 중복 투자여서 약간 구매할까 말까 망설였는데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신 것 같아서 제가 또 빨리 가져와 봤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보여드리려고 먼저 박스에서 꺼냈는데요. 박스는 이렇게 되어 있고, 뒤에 뭐 구성품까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제품에서 제가 봤을 때 놀랐었던 건 파우치가 아닐까 싶어요. 파우치가 이렇게 이 정도 크기로 이렇게 손잡이까지 해서 달려 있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보시면 제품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먼저 본품, 본품 이렇게 들어있고, 본품 이렇게 들어있고 생각보다 좀 큽니다. 생각보다 좀 크고, 노즐이 총 여덟 개 들어있어요. 그래서 약간 그 제가 설명을 현장에서 듣고 왔는데 청소하는 쪽에 쓸 수 있는 노즐 네 개, 아, 세 개하고 불멍할 때 바람을 이렇게 불어가지고 좀 불을 빨리 붙일 수 있게 해주는 노즐은 그 알루미늄 소재로 일부러 만들었다고 합니다. 예, 신경을 썼다고 하고, 그리고 바람 넣을 수 있게 자충 매트에 바람 넣을 수 있게 이렇게 다양한 노즐 네 종류 이렇게 뭐야 포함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정도 네 종류면 뭐 웬만한 에어매트는 뭐 다 커버가 가능할 것 같고, 그리고 앞에 브러쉬가 달린 모델이 있고, 이렇게 앞 바람을 좀 모아줄 수 있는 노즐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엔 앞에 별도의 메쉬로 다른 걸 보관할 수 있게 이렇게 해줬어요. 그래서 손목 스트랩도 포함되어 있고, 설명서 들어있고, 그 주의사항 들어있고, 빨간색으로 들어있습니다. 한번 빨간색이니까 중요 강조 부분이니까 한번 보면, 이게 그 바람을 부는 용도도 있지만 빨아내는, 빨아내는 용도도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던 이 노즐 세 개는 빨아들일 때 청소기처럼 쓰지 말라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 안에가 먼지나 이물질로 인해서 고장을 일으킬 수가 있어서 사실상 청소용은 빨아들이는 게 아니라 그 불어내는 용으로 사실 쓰라고 만들어져 있는데, 전 솔직히 이러면 의미가 있나 좀 싶긴 싶어요. 예, 청소용에는 의미가 있나. 그리고 헤어드라이용으로 사용하지 마라. 예. 바람이 나오는 쪽은 이쪽이거든요. 근데 빨아들이는 이쪽이에요. 남자는, 남자는 상관이 없겠다고 봐요. 근데 머리 기신 분들은 하다가 여기로 바람이 빨려 들어가니까 머리카락이 빨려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것 때문에 써놓은 것 같아요. 어떤 중요한 얘기니까 빨간색으로 이렇게 적어졌죠. 예. 제품을 한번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제품을 한번 보여드리면 버튼이 두 개가 있고 엘이디 부분, 바람 나오는 부분, 빨아들인 부분이 있는데, 먼저 엘이디부터 볼게요. 지금 촬영이 밝아서 그런데 삼 단계로 버튼 눌러서 조절할 수 있고, 마지막 네 번째는 버튼이 꺼지는, 그리고 바람은 위에 버튼을 누르면 바람이 나오겠죠. 일 단계, 이 단계, 네, 삼 단계. 네. 그리고 여기 빨아들이면서 나오는, 예. 빨아들이고 나오는 걸 선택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제품이 동시에 켜집니다. 켜지면서 여기로 나 바람이 나오고 이 바람이 들어오는 약간 그런 식으로 되는 것 같아요. 여기에 걸 수 있게 이렇게 돼 있고, 충전 단자는 여기 아래 씨투씨, C타입으로 충전을 할 수 있게 돼 있고, 그리고 좀 생각보다 좀 섬세하게 만든 게 여기 이렇게 놓을 때 미끄러지지 말라고 뭐랄까 미끄럼 방지, 예, 그런 패드가 붙어져 있어요. 그래서 놨을 때 쉽게 미끄러지지 말라고, 예, 하는 약간 섬세한 배려가 보입니다. 그러면 제일 궁금해하시는 이 노즐 부분, 노즐은 뭐 따로 뭐 없고 그냥 끼우시면 돼요. 예, 뭐 자석이나 그런 건 아니네요. 예, 따로 그냥 이렇게 꽂고 그 밸브형으로 할 수 있는, 예, 이런 것도 있고, 이런 약간 밸브형 이것도, 예. 그리고 큰 대형 자충매트에서 쓰는 덮어서 아예 그냥 쓸 수 있는 이것도 약간 그 뭐랄까 고무 재질로 말랑말랑한 재질로 돼 있어서 밀착력을 높일 수 있게 한 것 같아요. 사실 뭐 오토캠핑 다니시는 분 이 노즐 아니면 뭐 이 노즐, 물론 뭐 매트 환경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제일 이걸 제일 많이 사용할 것 같아요. 이거랑, 예, 이거를 제일 많이 사용할 것 같아요. 불멍용, 불멍할 때 바람 이렇게 불어가지고 불 더 잡을 수 있게 하는 이 알루미늄 노즐이 이렇게 큰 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청소용으로 했던, 예. 이 두 개는 그 텐트 결로 이렇게 불어낼 때라든지 뭐 텐트 먼지나 송화가루 불어낼 때, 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많이들 궁금해하실, 캠핑을 하시는 분들이면 에어 자충매트 바람 부는데 펌프가 얼마나 그 필요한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걸 과연 중급 수저로 사야 되는지 안 되는지 많이 고민을 하실 건데, 그래서 제가 준비해 온 게 있습니다. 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건데, 이제 우리가 기존에 쓰던 이런 제품하고 이제 크레모아에서 나온 이 에어 제품 이 어떤 차이가 있나 그 제가 보여드리려고 제가 쓰는 걸 가져왔어요. 첫 번째는 에어펌프, 옐로우 펌프가 있겠고, 두 번째로 이런 소형 펌프가 있고, 세 번째로는 이제 이런 blower도 많이 쓰시죠. 자충매트 바람 넣거나 뭐 그럴 때 많이 쓰시는데, 그리고 이런 이번에 새로 나온 걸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이 펌프의 본연의 목적은 사실 그 바람 넣고 빼는데 얼마나 편하나 그 차이일 텐데, 한번 먼저 풍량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풍량, 풍속을 측정하기 위해서 제가 측정기를 사왔는데, 사실 이게 그렇게 좋은 제품이 아니라서 뭐 정확한 데이터는 안 나오겠지만 같은 측정계로 다른 제품을 비교를 하면 그래도 이 상대값이 나오기 때문에 한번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불어볼게요. 삼 단계로 측정을 하겠습니다. 예, 최대 이십일 정도, 이십일 미터 퍼 세컨가 나왔어요. 예, 그 다음에 이 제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비슷한 이 거리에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예, 구 점 칠에서 한 십 미터 퍼 세컨 정도. 다음으로 밀워키 송풍기. 얘도 바람이 삼 단계로 조절되는데 제일 세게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 얘로는 측정 불가입니다. 얘로는 측정 불가고 일 단계로 해서 한번 볼게요. 일 단계, 일 단계. 일 단계로 했을 때 이십사에서 이십오 미터 per second 정도 네, 되고, 네, 마지막으로 옐로우 펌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얘 또한 측정 불가로 예, 나옵니다. 예, 측정 불가로. 네. 한번 시-, 비-, 비교를 해봤는데 제 생각엔 그 노즐 차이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최대한 좀 비슷한 노즐로 테스트를 했거든요. 물론 옐로우 펌프가 크겠지만 비슷한 노즐 사이즈로 측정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예상했던 결과대로 얘가 넘사벽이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옐로우 펌프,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제품, 네 번째로는 네, 이 제품이 될 것 같아요. 방금 전과 같이 실험 결과를 봤는데 역시나 예상한 결과의 범주에 있는 것 같아요. 기존에 그 blower, 필드 블로워나 이런 공구용 블로워 쓰시는 분들은 휴대성을 위해서 산다라고 하면 뭐 맞는 얘기 같은데 굳이 나 이렇게 센 게 필요 없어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 동계 캠핑이라든지 결로라든지 눈이라든지 송진가루라든지 뭐 그런 걸로는 얘로 쓰려면 좀 힘들 것 같아요. 제 생각엔. 네, 그냥 그런 용도로 좀 범용적으로 난 파워풀한 거 쓰고 싶다 그러면 네, 그 필름 필드 블로워가 맞는 것 같고, 대신에 가격이 좀 많이 나와죠. 배터리 사고 뭐 사면 이십만 원 그냥 넘어가기 때문에. 근데 크레모아 이 제품은 구만 구천 원에 제가 행사가로 구입을 했거든요. 온라인으로 정식 발매가 되면 가격이 좀 더 올라간다고는 했어요. 필드블로워 사기엔 약간 그 부담이 된다, 가격적 부담이 된다 그러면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아요. 옐로우 펌프 같은 경우에는 그 유선으로 또 써야 되잖아요. 이 유선이 또 생각보다 좀 귀찮거든요, 은근. 근데 뭐 사실 바람 빼고 바람 넣는데 우리가 쓰는 그런 매트류, 그 오 센티미터라든지 뭐 칠 점 오 센티미터, 뭐 십 센티미터 그런 매트류 할 때도 옐로우 펌프도 사실 차고 넘치거든요. 대신에 바람 뺄 때는 이 제품이 어떨지에 대해서는 제가 한번 실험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만약 내가 에어매트, 에어펌프류가 그 이런 조그만 거, 네, 이거밖에 없다 라고 하면, 근데 이, 이걸로는 좀 답답했다 라고 하면 네, 이 제품을 살만한 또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옐로우 펌프가 있는데 나는 유선이 좀 불편했다 그러면 살만할 수도 있는데 굳이 중복 투자가 아닌가 하는 좀 생각이 듭니다. 크레모아 에어로 한번 에어매트 한번 빼고 넣고를 제가 한번 해보면서 결과를 한번 알려드릴게요. 보여드리려고 그 제가 스페로 맥시멈 매트를 가져왔어요. 뭐 그랜드 오십이랑 사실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그 이런 자충 매트 다 비슷하거든요. 한번 바람 넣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사실 에어펌프로 이런 매트류 바람 넣는 거 제조사에서 권장을 안 하거든요. 실험 삼아서 제가 넣고 빼고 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제조사에서 권장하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만 일단 바람을 넣고 봤거든요. 사실 이게 에어매트, 자충매트 같은 경우에는 밸브만 돌려놓으면 어느 정도 차거든요. 펌프 쓰는 이유 중에 첫 번째가 저는 사실 바람 빼는 것 때문에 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바람 빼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 네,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번 스페로 매트를 한번 바람 넣고 빼고를 해봤는데, 간략하게 얘기를 해드리면 필드 블로워나 옐로우 펌프 쓰시는 분들은 무선이라는 그 메리트와 뭐 그런 걸 따지면 굳이 안 사셔도 될 것 같다 라는 느낌이 좀 있어요. 예. 확실히 바람 넣는 건 사실 큰 차이가 없었는데 뺄 때 좀, 아, 예전에 그 옐로우 펌프하고 그 필드블로워 쓸 때 그 쫙쫙 빨아들이는 약간 그런 느낌보단 아, 서서히 빠지고 있구나라는 좀 느낌이 좀 강했거든요. 다른 제품이 있어서 굳이 사라고 하면 안 살 것 같아요. 근데 좀 사고 싶게 좀 만들긴 했어요. 또 파우치라든지 이런 구성품이 상당히 좋아서 펌프가 없으신 분들은 구매할 만한 충분한 예, 고민을 해보실 필요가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뭐 장단점이 다 있으니까요. 뭐 이건 너무 뭐 짐 줄이기엔 좋은데 파워 약하고, 그리고 뭐 옐로우 펌프 같은 경우에는 파워도 센데 뭐 유선이어야 되고, 그리고 뭐 필드블로워 이런 공구용 블로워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상당히 나간다. 예, 구매하려면 이십만 원 정도 되고, 그리고 상당히 부피가 크기 때문에 좀 구매하시는데 약간 그 고민하실 만한 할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적당한 약간 포지션인 것 같기도 해요. 어떻게 다시 보면 이 제품의 딱 중간 가격 정도 되는 가격에 이 정도 풍량이면 뭐 그래도 불편하게는 이거보다 훨씬 나으니까 예, 충분히 고려할 만한 그런 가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굳이 이런 청소용 노즐 어차피 빨아들이지 못하는 거 굳이 필요할까라는 좀 생각은 좀 들긴 해요. 그리고 파우치가 예, 생각보다 큽니다. 예, 생각보다 커서 뭐 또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할 수도 있겠지만은 굳이 좀 더 컴팩, 컴팩트하게 나왔으면 좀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해요. 그리고 중요한 건 내장 배터리로도 사용을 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하고, 바람 유지 시간은 삼 단계로 했을 때 오십 분 정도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큰 배터리가 안에 들어있는 것 같아요. 색깔도 요즘 유행하는 약간 탄의 카키탄? 약간 그런 느낌의 약간 밀리터리 느낌으로 이렇게 출시한 것 같아요. 오늘은 그 크레모아 에어 제품 그 소개해드렸는데요. 요약을 해보면 다양한 노즐 구성과 그리고 크레모아의 첫 신제품이기도 하고 또 없던 새로운 디자인 이런 제품, 그리고 이런 다양한 구성과 함께 이런 파우치, 이런 파우치가 예, 강점인 제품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아무튼 이렇게 또 뜻하지 않게 이런 에어 제품 제가 소개를 해드렸는데, 여러분의 대신해서 제가 여러 가지 그 중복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사실 뭐 저, 전 이게 짱이거든요. 예, 이거 사면 다 필요 없거든요. 사실 저도 이것저것 사보면서 이게 어떤 게 장점이고 어떤 게 단점이고, 약간 제가 맨 처음 캠핑 시작할 때 그 이 제품이 좋을까 저 제품이 나을까 많은 고민을 할 때 좀 글들이라든지 그 유튜브 영상들 보고 많이 도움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제 것도 제 영상 보시고 뭐 구매하시고 뭐 이렇게 고민하실 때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바이바이.